어, 코로나 시대에, 코로나 시대와 옛날 풍년이 들었었다, 농사 지을 때 풍년이 들었다와 비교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옛날에는 그야말로 몇 년 전만 하더라도 하늘은 천지자연은 정상이고 농작물도 정상이고 사람들은 시중했다. 시중이란 말은 적재적소에 성실했다 이겁니다. 적재, 시중했다. 그래서 풍년이 풍년을 이루었다. 풍년을 이룬 다음에는 정성껏 거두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벼를, 과일을 어, 팔았는데 값은 높게 받았다. 그리고 난 다음에는 의식주 해결되고 어, 학비도, 그 다음에 집 사는데도 자동차 사는데도 도움이 되고 해서 살맛이 난다. 이게 이제 음, 농사 짓는 사람 내지는 어, 상식적으로 열심히 살면, 하늘과 더불어서 사람들 열심히 살면은 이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가지, 일곱 가지가 되겠죠. 그런데 지금은 코로나 시대입니다. 코로나 시대는 하늘은 정상인가? 천지자연이, 천지자연이 정상인가? 내가 볼 때는 어, 그렇게 썩 정상도 아닙니다. 약간의 비정상도 있어요. 그러나 농작물은, 농작물은 이것도 정상인가? 약간의 비정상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사람들은 적재적소에 시, 적재 열심히 살 수 있나? 그 시중 하나, 시중하려고 해도 시중할 수가 없게끔 돼 있어요, 지금. 그러면 농작물은 내가 원하는 만큼 풍년을 이룰 수가 있나? 이것도 내가 원하는 대로 풍년을 이루기가 힘들어요. 예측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정성껏 작년 한 해 봤을 때, 이천이십 년 봤을 때 정성껏 거두었나? 거두려고 해도 거둘 수가 없어. 코로나 때문에 걱정이 돼가지고. 나도 그 병에 걸리면은 어떡하나. 아니면은 여러 사람이 걸리게 되면은 때로는 죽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러한 사정 때문에 값은 높게 받을 수 있나? 높게 받을 수가 없다. 별 차이가 없어. 코로나 걸렸다고 해서 어, 휴대폰을 만약에 백만 원짜리를 이백만 원 받는다든가 딸기를 만 원짜리를 이만 원 받는다든가 이거 안 되죠. 값은 역시 뭐 별 차이가 없다. 높게 받을 수가 없다 이거죠. 보통. 그래서 어, 의식주가 해결되고 돈이 좀 남고 차를 산다든가 여행을 간다든가 일가친척, 일가친척집을 간다든가 할 수 있는 여건이 되느냐? 아니다. 그래서 살맛이 나나? 살맛이 나지 않는다. 그러면 내만 그렇나? 지금 현재 보통 사람이 다 그렇다 이거죠. 여기서 어, 농사 짓는 사람은 흔히 그 공자 말을 높이 하고 공자, 정자 그 말을 높이 하고 이황, 세종대왕, 사후왕 시대를 높이 하는데 그럼 그렇게 하면 되느냐? 내가 볼 때는 아니에요. 여기서 우리도 나는 세상에, 세상 속에 들어있는 사람입니다. 그죠? 그러면 세상은 그냥 정상인가? 아니다. 이거죠. 세상은 정상인가? 사람들도 사람들도 적재적소에 성실하게 살, 적재적소에서 성실하면서 살고 있나? 살고 싶어도 못 살아요. 그렇게 하고 싶어도 코로나 때문에 걱정이 돼가지고. 정치인들은 이제 여, 여당, 여당, 야당 보게 되면 이 정치인들은 어떠하냐? 정치인들은 정상인가? 별로. 적재적소에 성실하나? 그것도 별로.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이루었나? 그것도 잘 쉽게 되질 않아요. 여당은 여당 뜻대로 되지 않고 야당은 야당 뜻대로 되지도 않는다. 그럼 기자들은 기자들은 이천 년 전에는 기자가 없었고 지금은 기자가 있죠. 기자들은 사초를 쓰는 사람이 있지만은 기자들은 어떻게 되느냐? 기자들은 정상이냐? 내가 볼 때는 오십오 퍼센트. 적재적소에 시중하느냐? 적재적소에 성실하느냐? 시중하느냐? 오십오 퍼센트. 근데 국민들의 원하는 만큼 바른 말을 잘 해주느냐? 안 해준다. 그래서 기자들이 취재거리를 많이 얻어서 완해까지 이렇게 어, 방송을 일, 이 년 전, 삼 년 전처럼 할 수 있느냐? 많이 거두었느냐? 아니다.
거둔 양은 작다. 자녀 교육은 자녀 교육은 어떻게 되느냐? 쉽지 않다 이거죠. 자녀 교육은 어렵다. 그 다음에 월급 받고 장사하는 사람들 어떻노? 이것은 낮게 받는다. 살맛이 나나? 이렇게 돼가지고 별로 살맛이 안 난다. 사람들도 역시 살맛이 안 난다. 정성껏 거두려고 해도 거두, 거두기가 어렵다. 정성껏 거두려고 해도 거두기가 어렵다. 이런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식당이나 커피숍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너무 좁아요, 이거. 이쪽을 완전히 없애든가 거리를 이것을 일 미터로 두든가 백 센티미터 아니면 보통 한 뼘 이십 센티미터는 이, 사, 육, 팔, 팔십 센티미터로 두든가. 그래야 그 안에 들어가는 사람이 조금 걱정이 덜하죠. 걱정되고 불안하기 때문에 식당을 안, 안 가든가 들어가지 않는다든가 커피숍 커피를 먹지 않는다든가 그런 게 있죠. 이거 안 하고 무대뽀로 그냥 막 다니면은 코로나 또 걸립니다. 그죠? 그래서 장사가 안 돼서 걱정, 불안이 없게 하면 오히려 장사는 오십 퍼센트는 됩니다. 내 생각 그래요. 탁자 다 의자 다 그냥 놔두게 되면은 걱정되고 불안해서 안 들어가죠. 커피숍은 모두가 탁자를 없앤 것도 있고 오십 퍼센트만 없앤 것도 있고 그냥 다 서는 커피숍도 있고 그래요. 다방도 그렇고. 현재 상태 이래 가지고는 코로나 잡기가 좀 힘듭니다. 그죠? 그렇지 않으면 말을 좀 간단히 한다든가 밥 먹을 때 말을 하지 않는다든가. 어차피 얼굴 보고 잠시 좀 있으려 그러니까 그건 확인하면 되잖아. 그렇게. 그리고 이 이후는 어떻게 되겠어요? 이제 배달 음식 앞으로 계속 늘어날 테고 커피도 밖에서 나와서 먹고 그게 더 늘어나겠죠. 밀폐된 공간, 어, 더운 나라처럼 문이 없는 그런 식당이나 그런 커피숍 앞으로는 안 들어가려고 하겠죠. 그러면 계속 어려워집니다. 그죠? 어려워질 거예요. 인테리어 하는 사람도 자꾸 없어질 테고. 그렇게 생각해 봤습니다.